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쇼츠로 남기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했고요. 오늘 풍성한 식단 3,000원입니다. 오늘 오픈 마인드 지나가는 땅강아지 한 명 있습니다. 말 안 듣죠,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요 땅강아지 한 명 오늘 집회 참여하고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아빠. 근데 왜 저한테 자꾸 왜 놀리고 그럽니까?
말 안 들어서 핸드폰을 하다가 걸렸죠, 오늘.
아니, 친구랑 카톡하고 있었는데.
하지 마라 했는데 끝까지 잘하셨다.
아니, 아빠 친구가 먼저 카톡했어요.
알겠습니다. 됐어요.
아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커피 한잔 하시고, 저도 일찌감치 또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식사 맛있게 하시고, 저도 다가 나눈 상태에서 이따가 참여할 수 있으면 또 참여할게요. 우리 독강아지 식사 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해야죠. 빠이빠이 해야죠. 빠이빠이 해봐요. 아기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빠 잠깐만요. 할 말이 있는데 친구가 먼저 카톡했어요.
네.
제가 한 게 아니고.
알았어요. 빠이빠이 하시고. 자, 여러분들 여기는 교회 식당입니다. 예, 감사합니다.